샬롬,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제가 오늘부터요, 아놀드홍 오늘의 운동은 무엇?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어떤 운동을 할 건지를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드릴 텐데요. 그냥 제가 무슨 운동을 하는지 궁금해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제가 운동하기 전에 어떤 운동을 하는지 이렇게 대충 가르쳐드리면 그 루틴대로 따지지도 말고 귀찮으니까 그냥 제가 하는 대로만 매일매일 따라 하셔도 선수분들은 아니지만 일반인들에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 올리는데요. 현재 시간 십일월 이십육일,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공복 상태고요. 공복 상태에서 웨이트 하는데 오늘은 등 운동 할 겁니다. 등 운동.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등은 이렇게 봤을 때 남자의 Y자를 만들어주고, 그쵸, 등 근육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먼저 straight arm pull-down이라는 운동을 먼저 할 건데요. 자, 위에서 아래로 팔로 내려주는 겁니다. 광배에 힘을 주고, 그렇죠? 자, 오늘은 저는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고 바로 케이블 로우 동작을, 로우 동작을 super compound 세트로 하는 거죠. 컴파운드. 컴파운드로. 오케이. 그래서 무게는 열 개에서 열다섯 개 할 수 있는 무게를 초이스해서 할 거고요. 네 세트 할 겁니다. Straight arm pull-down 먼저 하고 케이블 로우를 해서 네 세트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운동은 제일 좋아하는 chin-up 동작을 할 건데요. Chin-up은요, 체중이 늘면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겨울이라 체중이 좀 늘었는지 몰라도 아마 많이는 못할 건데, 운동이라는 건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느낌이 중요하다는 거. 그래서 느낌대로 하시면 돼요. 자, 보통 이제 저는 일주일에 등 운동을 두 번 할 때도 있고 한 번 할 때도 있고 스케줄에 따라 다양하게 하는데, 최소한 여러분들은 한 번은 꼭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꼭 한 번. 아침이라 머리 상태 안 좋고 뭐 상태가 별로여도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두 번째 동작은 chin-up 동작 먼저 해볼게요. 자, 와이드 그립으로 좀 넓게 잡고 할 겁니다. 우샤. 만일에 제대로 chin-up을 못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버티기, 다시 이렇게, 이런 식으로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늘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몇 세트?
네 세트, 네 세트. chin-up은 정말 할 수 있을 때까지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정 안 되신 분들은 매달려 가지고 매달려서요, 이 광배근에 힘주는 연습을 하면 돼요. 이렇게 광배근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chin-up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린 건 아놀드홍의 리얼 운동이고 오늘 할 운동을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그냥 에, 그 어떻게 만들어서 보여드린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거를 그대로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, 만일에 이제 와이드 그립으로 네 세트가 끝났다 그러면 parallel 그립으로 마주보기 해서, 아이고, 이 스트랩은 제 체중을 좀 더 버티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. 연습하시면 이것도 감기 쉬워져요. 으쌰! 이렇게 가슴으로. 아, 오케이. 자, 보통 이제 쉬는 시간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. 너무 많이 쉬는 것도 내가 근육에 자극을 줘야 되는데 쉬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쉬는 시간 조율하시고요. 마지막 운동은 저 같은 경우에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있지만 익스텐션 동작으로 기립근 운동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발을 대고 최대한 기립근을 수축시키는 거예요. 어, 만일에 머리에다 손을 얹으면 훨씬 힘들어지고요. 좀 더 힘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, 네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아놀드홍은 오늘 이 네 가지 운동을 사 세트씩 해서 열여섯 세트를 할 거고요. 어, 운동 시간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안에 하면 될 것 같아요. 건강이 좋은 한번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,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.